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를 보도록 할 텐데요. 두산에너빌리티 강한 시세를 주고 신고가를 기록한 뒤에 지금 이러한 박스권 흐름에서 계속 주가의 방향성 올라갈지 떨어질지 이런 방향성을 안 잡아주고 있죠. 세력이 그냥 보내질 않을 거야. 이거 어느 정도 이제 곧 있으면 바로 디데이 8월 1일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에 따라 코스피 주가 지수가 조금 변화를 주겠죠. 마찬가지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비실비실 기능 가운데에도 거래량은 아직까지 월등하게 좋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전력 BHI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찐 동생들이죠. 이에 따라 지금 현재 외국인의 수급도 아직까지 안 끝났어요. 외국인이 사파리를 지속하고 있는 가운데 매수세와 매도세를 양측 간에 지금 줄다리기를 마찬가지로 하고 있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24%나 됩니다. 그만큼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고 이에 따라 기대감에 따라서 주가가 굉장히 강한 시세를 보여줬어요. 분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자, 여기 한번 보십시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15분상 차트를 보더라도 강한 시세를 주면 내리고 시세를 주면 횡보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이러한 종목 안전하게 물론 보유자의 영역으로서 들고 계신 분들 쭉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빠졌을 때 매수하고 이렇게 올랐을 때 한 번씩 팔고 올랐을 때 한 번씩 팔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진입하시면 된다. 하지만 이런 횡보를 줬을 때도 마찬가지 시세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횡보를 주는 가운데도 시세가 또 한 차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시세를 지금 이 박스권 흐름에서 지금 갈팡질팡 하고 있는 모습에도 갈 수 있는 놈들 얼마나 많습니까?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마찬가지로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되니까 오늘도 강한 시세가 나오죠. 한국전력도 오늘 6% 넘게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마찬가지 BHI 두산의 찐동생이죠. 얘도 횡보하다가 어떻습니까? 단기 평선을 수렴하면서 지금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어. 이제 전고점 돌파 48,600원 돌파하면 얘도 분명히 날아갑니다. 시세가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나오잖아요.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건 관세 협상이야. 그것만 우리나라도 잘 마무리가 되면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코스피 주가 지수를 견인하는 다시 한번 힘찬 이런 힘을 보여줄 것인데 칠봉이만 무조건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따라오신다면 영상 1초도 스킵 없이 보신다면 무조건 폭등과 돈다발을 명확하게 실현해드리고 있습니다. 칠봉이 믿어보세요. 이에 따라 구독을 꾹꾹 눌러주셔야겠죠. 주가가 오르건 주가가 빠져도 칠봉이가 끝까지 두산에너빌리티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사인까지 다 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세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박스권 흐름을 보여줄 때 다른 종목 수익 날 거 얼마나 많습니까? 그걸 칠봉이가 오늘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누르시는데 단 1초도 걸리지가 않아요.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무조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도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에스경제연구소 유튜브 채널에서 칠봉이가 거의 두산에너빌리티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5일 전, 7일 전 원전 관련주로도 올려드려 계속 요렇게 올려드렸어. 두산에너빌리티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올려드리는 거고, 마찬가지로 자 칠봉이가 자 7시간 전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새벽에 8월달 미친 급등이 올 알래스카 LNG 대장주 바로 뭐가 있습니까? 동양철관 있잖아요. 이에 따라 마찬가지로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동양철관 어따마 오늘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자마자 13% 올라버렸어. 그러니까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두산에너빌리티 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군들 수익 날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두산에너빌리티 어땠습니까? 그동안의 횡보를 보여줬을 때 자, 이 강한 시세를 모두 다 저점을 높여주면서 소화가 되고 나서 약간의 이런 V자 골파기가 나온 뒤에 강한 시세를 요렇게 줬어요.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그만큼 모멘텀이 너무나 심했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으로 지금 이 박스권의 흐름이 오는 건 당연한 거야. 안 떨어지는 게 어딥니까? 안 떨어지는 게. 현재 코스피 지수를 잠깐 보시면은 마찬가지 똑같죠. 저점 높이다가 V자 골파기 나오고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되고 나서 코스피 주가 지수가 어떻게 됐습니까? 강하게 올랐어요. 그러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러한 박스권 흐름에서 코스피도 지금 어때요? 이 3200포인트에서 지금 계속 놀아나고 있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두산 에너빌리티랑 똑같잖아. 왜? 두산 에너빌리티는 코스피를 겨냥했던 완벽한 대장주니까. 하지만 여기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차트 보이시죠? 저점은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야. 이러다 장대 한번 나오면 이 매물대, 그 다음 이 매물대까지 소화가 되면 이거 날아가요. 이에 따라서 앞으로 기대가 되잖아요. 3분기, 4분기 명확한 기정사실이잖아. 그런데도 지금 뉴스케일 파워 주가 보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안 끝났다고. 이 원전의 대시세는 이 매물대를 소화가 되고 나서 저점이 낮아지더라도 강한 시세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 매물대 소화가 되고 있으니까 날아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오클로도 보셔야지. 오클로도 마찬가지 이 V자 골파기가 나온 가운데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되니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지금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러한 이 박스권의 흐름은 분명히 언제 8월 1일 어떠한 관세 협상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긍정적인 방향성이 나오면 두산에너빌리티 또한 긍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세계 지금 AI 시장, AI 이 개화에 따라서 전력 설비가 필수입니다. 이에 따라 원전은 필수야. 그러니까 반도체도 필수잖아. 그러니까 주구장창 따라가잖아. 오늘 삼성전자 어떠한 이슈가 나왔습니까? 전세계 애플이 애플에다가 공급 계약이 터지고 나서 오늘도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죠. 굉장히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되고 나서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원전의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전력 뭐 끝났습니까? 아니잖아. 그에 따라서 BHI 끝났습니까? 안 끝났어요. 이에 따라서 우리기술 지금 주가 빠졌죠. 한전 KPS 빠졌죠. 한전기술 빠졌죠. 태웅도 마찬가지. 태웅은 시세가 요렇게 박스권의 흐름 보여주다가 저점을 높여주더니 이 매물대 소화하고 나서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대장 중에 총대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자 3월 8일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어. 첫 번째 주자로 한화 시리즈가 받고 그 다음을 두산 에너빌리티가 바톤을 이어받았어. 조선, 방산, 원전이잖아. 그 다음 HD 현대 인프라 코어 같은 기업들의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화려했지만 오랜 기간 투자자들에게 잊혀졌던 기업들이 예측하지 못하게 허를 찌르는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HD 현대 인프라코어 어떻게 됐습니까? 현대 인프라코어 마찬가지로 조선의 한화, 방산의 한화, 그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그 다음에 어떠한 종목입니까? 바로 마찬가지로 강한 시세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칠봉이만 믿고 무조건 따라오시면 두산에너빌리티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떻습니까? 이렇게 횡보하는 기간 재미없잖아. 그럼 재미있는 종목군들로 수익을 매일같이 행복하게 내드리고 있는 칠봉이만 따라오시면 되는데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완벽한 슈퍼 개미로 가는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18,000여 명이 넘는 우리 공부방 오셔가지고 수익 확실하게 가져가시면 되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칠봉이가 실적 발표 나오자마자 그냥 실시간으로 올려드렸어요. 그런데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예상치 뭐 이렇게 나올 줄 알았긴 했는데 잘 좋게 나올 수는 없었어. 하지만 마찬가지로 두산에너빌리티 실적 자료까지 다 보시라고 공부하시라고 올려드렸는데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두산에너빌리티 7만원이 돌파가 되면 또 얼마나 많이 날아갈까. 이것도 매도 사인 다 드릴 겁니다. 5천여 명이 넘게 보시는 가운데 괜히 맨날 언제 팔아요, 손실이 큽니다 이러시지 마세요. 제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언제야 2월 달부터 계속 이끌고 왔습니다. 이에 따라 하늘 꼭대기에서 놀고 있구만 뭘 손실이 크다고 그렇게 걱정하십니까?
분명히 여기 2만원, 3만원, 4만원, 5만원 계속 추천드려서 끌고 왔는데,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에 계신 분들은 자, 알테오젠도 꼭대기 매도 사인 한번 드렸어. 그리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42만원 꼭대기 매도 사인 드렸고, 한화와 두산 에너빌리티도 꼭대기 매도 사인 마찬가지로 두산 에너빌리티도 주고, 그 다음 추천주 때릴 거야. 주도주 확실하게 제2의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바로 배 터지게 먹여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 오신 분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알테오젠도 매도 사인을 주셔서 6월 달에도 자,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알테오젠 75,000원부터 끌고 오신 분들 400% 넘는 이런 수익 다 가져가셨습니다. 그만큼 걱정하지 마시고 이끌고 가시면 되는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잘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전세계 원전을 SMR이 합니다. 유럽도 하고 미국도 확대하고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까지도. 그러니까 10만원 안 갈 것 같아요? 무조건 가요. 주식이라는 건 자, 사실 현재 사업의 호조에 미래 산업의 기술력, 미래 산업의 성장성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가스터빈 기술력만 봐도 어떻습니까? 글로벌 top 대열에 있습니다. 이런데 자, 예전에도 칠봉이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20만원대 비슷한 얘기를 했지요. 30만원 안 갈 것 같아? 50만원 안 갈 것 같아? 칠봉이가 분명히 2월 달에도 자, 특급 예언을 해드렸습니다. 예언 하나 하지요. 2월 15일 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00만원 하는 직행하는 코스다. 수급이 블랙홀처럼 계속 올라가서 계속 올라간다. 요렇게 오전에도 말씀드렸어. 2월달 그랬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어떻습니까? 정말 2월달부터 언급드려서 얘도 마찬가지 강한 시세를 주고 나서 바닥권에서 횡보를 쫙 하고 나서 이 전고점 매물대에 소화하고 나서 계속 양음양 주더니 결국에는 98만 7천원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또 떨어지고 또 올라가고 있어. 이거 이 매물대 소화하면 또 올라갑니다. 100만원 가요. 그러니 두산에너빌리티 걱정 좀 하지 마시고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행복한 투자 되니까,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케어까지 해드리고 돈다발 안겨 가시고 마찬가지로 매도 사인까지 다 드리니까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문자 주시면 우리 공부방에서 명확하게 앞으로의 방향성 잘 끌고 갑니다. 현재 미국과 한국 간의 관세 협상 및 정상회담 진행 상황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 미국 정부는 한국의 인프라 투자를 요구하고 있죠. 원전에 대한 양국 협력이 강화될 경우 두산 에너빌리티의 잠재적인 전체 시장 규모 또한 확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하반기에 완벽한 원자력으로 승부를 볼 것인데 올 4분기에 수주가 쏟아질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인데 2030년에 SMR 100조 시장이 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자, 원전 해체 사업 아직 남아있죠? 시작도 안 했죠? 이 규모가 32조 원이야. 이에 따라 터빈, 마찬가지로 원자력, 증기발생기, 가압기를 해체하는 역할과 해체 폐기물을 종합시설에 해체 장비를 공급하는 역할, 이에 따라 글로벌 가스 발전 설비 현황을 한번 보세요. 약 전력가스 발전 설비가 무려 약 82조 원의 시장 확대 전망이 2030년까지 나타납니다. 전력용 가스 발전 설비 전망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에 따라 여기 한번 보시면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요 동향 및 사업 전망을 보시면 첫 번째, 이 체코 원전 계약 체결했죠. 두 번째, 트럼프 정부 행정명령 발표를 했죠. 2030년 내 50년까지도 원전 10기를 건설을 포함하겠다. 이걸 사인을 했어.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와 이 표준 설계 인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에너지도 마찬가지고, 이에 따라서 SMR 주요 동향을 보시면 캐나다, 미국, 영국, 유럽까지도 전 세계가 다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이제 시작이다. 그러니까 신규 누적 수주를 보시면 잔여 수주 전망 어떻습니까? 원자력의 자 수주 계획을 보세요. 이것만 하더라도 거의 4조 원이 넘어가는, 이에 따라 1분기, 2분기에 잔여 수주 계획을 한번 보세요. 앞으로 그러니까 이 기업들이 이제 3분기, 4분기 가스 터빈까지도 원자력까지도 신재생 해상 풍력까지도 이걸 다 합치면 자 9조 원, 10조 원이 넘습니다. 이 수주액이 이게 매출로 반영이 되는 이제 시기가 완벽하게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아직까지 기대감으로 올라갔다라고 하면 지금부터는 확실한 이 수주와 확실한 이 실적 기반으로 다시 한번 슈퍼사이클에 올라타는 이런 기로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잠시 그러니까 쉬어가는 구간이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데, 이제 요번 주가 지나가면 7월 달이 끝납니다. 그런데 칠봉이는 7월 1일에 명확하게 이런 말씀, 한 달이 시작되는 이 첫 주에 분명히 자 LS 일렉트릭, HD현대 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산일전기 전력설비 쪽에서 고마진 backlog가 일어나고 있으며 고마진의 실적의 모멘텀이 확실하게 이뤄지고 있고, 이에 따라 실적으로 재무에 찍히는 부분이 대시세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조정이 나올 때마다 주도 섹터로 계속 추천을 드리는 이유지요. 그러니까 유럽 시장의 본격적인 수요, 지속적으로 판매 단가가 높아지고 있고 이익이 개선되는 부분으로 월봉의 새로운 시세가 기대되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7월 끝나보니까 어떤가요? 고마진 backlog 그대로 재무에 찍히는 마법을 보여주고 있고, 이에 따라서 LS 일렉트릭 너무나 7월 한 달 동안 좋죠. 마찬가지로 또 어떠한 종목이 있습니까? HD 현대 일렉트릭 좋잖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효성중공업, 산일전기 어떻습니까? 7월 1일 날 이렇게 칠봉이가 말씀을 미리미리 드렸어.
이랬던 종목군들 주도주들 어떻냐고요. 확실하게 그러니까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딱 적어서 5017-9028번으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면 우리 명확하게 슈퍼 개미로 가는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만큼 확실한 종목군으로 확실한 수익을 이끌어 가드리고 있습니다. 그걸 따라오셔야 돼요. 주식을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에 맞게 이렇게 모두 다 분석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섹터가 얼마나 많습니까? 종목군이 얼마나 많습니까? 대장 중에 대장주만 공략을 해서 원활하게 주식시장이 안 좋은 흐름 속에서도 우상향하는 이러한 패턴을 만들어야 되고, 이러한 계좌를 만드셔야 되고, 이렇게 돈의 흐름을 따라갈 줄 아셔야 됩니다. 칠봉이가 오늘 새벽에도 여기 한번 보세요. 오전 2시잖아. 새벽에도 오늘자로 관세 협상 결과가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겠지만 미국에선 지금 조선업 관련 협력을 강력하게 원하기 때문에 조선 시총 상위주부터 시작해서 조선 기자재 기업들까지 한 번 더 시세를 낼 수 있는 상황이 왔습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한화오션 어떻게 됐습니까? 한화오션 9% 넘는 상승분 가져가시면서 마찬가지로 새벽에 잠자는 사람과 새벽에 분석하는 사람이 똑같으면 세상이 얼마나 불공평하니까 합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마찬가지 초특급 시그니처 한화오션 드렸어요. 계속 주도주 대장주를. 그러니까 오전부터 산일전기 두야호를 외치고 마찬가지 이 AI 산업에 따른 전력설비가 핵심이고, 그리고 원전이 핵심이고, 이에 따라 반도체 핵심 아닙니까? 앞으로 그럼 코스닥을 이끌어갈 건 뭡니까? 당연히 제약바이오지. 이게 앞으로 쭉쭉 올라갈 종목군들이고, 여기 시그니처로 오늘 오전에도 BHI, HJ중공업, 세진중공업 다 드리면서 두야호를 외쳐드렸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칠봉이가 지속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로 이끌고 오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칠봉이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고, 마찬가지 아직까지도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칠봉이가 자, 여기 보시면은 완벽한 변곡 맥점, 이 저점이 높아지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에서 장대 양봉이 딱 나올 때 요맘때 추천을 드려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끌고 왔습니다. 칠봉이 말이 틀립니까? 맞습니까? 계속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끌고 왔기 때문에 이 흐름 절대적으로 끝나지 않았고, 이 모멘텀 재료 마찬가지 수급까지도 마찬가지 절대 끝나지 않았으니까, 자, 8월 1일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두산에너빌리티 다시의 방향성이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엉덩이 무겁게 제발 끌고 가세요. 확실한 매도 사인 때까지 칠봉이가 무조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